안녕하세요. 모다TV 이서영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사투리 교정 11탄입니다. 오늘은 사투리 교정에 이어서 여러분에게 목소리 교정이라는 큰 테마로 접근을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주제로 정한 게 사투리 교정, 목소리 교정, 어떻게 배우고 어떻게 교정해야 평소의 말 습관을 바꿀 수 있을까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음성 교정이라는 전반적인 테마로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투리 교정이 인기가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의 수요가 있는데요. 어, 제가 사실은 그 인강 플랫폼에서 개설을 했었어요. 근데 그 그룹에서 이 인강 플랫폼을 좀 폐지했습니다. 사실 저는 그 플랫폼에서 사투리 교정 테마가 인기가 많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번 달 또는 다음 달까지의 기준을 삼아서 인강 플랫폼을 다시 새롭게 리뉴얼해서 개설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꼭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공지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께서 인강으로 음성을 교정한다, 목소리를 교정한다, 사투리를 교정한다, 라는 부분들을 생각하실 때좀 주의점이 있어요. 제가 지금 개인 레슨 교육만 쭉 이어서 거의 9년 가까이 해오고 있습니다. 어, 사투리 교정도 인강으로도 제가 코칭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내 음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또 어떤 음절 부분에서의 억양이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이 표준 억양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인강으로는 좀 좌절감을 많이 느끼세요. 그래서 저는 오프라인으로 온라인으로 1대1 실시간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또 이번에 인강 플랫폼을 개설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께서 반드시 이렇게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내가 나의 음성을 좀 이해하고 있고 또 억양을 조금만 기술적으로 배우면 사투리가 교정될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강을 들으셔도 무감, 무방합니다 하지만 내 음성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고 또 이게 사투리인지 표준 억양인지 구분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또는 오프라인으로 교육원에 방문하셔서 수업을 듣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게 여러분이 좌절감 없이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봅니다 목소리. 는 다양한 기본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다양한 기법들이 있습니다. 성대를 무리하지 않게 잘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발성을 할때 연구계를 열어서 공명감을 주는 방법도 있고요. 좋은 기관의 움직임을 명확하게 하는 발음 교정도 있습니다. 제가 개인 교육을 지금까지 쭉 이어오는 이유는요. 그룹 수업. 또는 단체 수업의 스피치나 보이스 교정이 분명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데 내말 습관을 바꾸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단체 수업이나 또는 유튜브에 나와 있는 수업들을 들었는데 교정이 잘 되지 않는 것 같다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오늘 노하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노트를 열어주세요. 자, 1번부터 10번까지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는 말을 적어주세요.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쓸만한 의미의 이제 10가지의 문장들을 준비해 봤거든요. 평소에 그렇게 지나치게 긴 문장들을 많이 쓰진 않죠. 짧게 짧게 쓴단 말이에요. 그 문장부터 사투리 교정과 목소리 교정을 시작해 보십시오. 자, 1번입니다. 아, 네 라는 두 글자를 가지고 해볼게요. 자, 이 아, 네는 누군가에게 말하듯이 한다라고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올라가는 억양을 쓰는 게 우리가 상대방하고 전달하는 의미이겠죠? 아, 네. 자, 그러면 뭔가 좀 딱딱한 단답형의 대답이 될 겁니다. 아, 네. 아, 네. 자, 이두 글자예요. 아, 네. 이렇게 부드럽게 할 수도 있고요. 아, 네. 이렇게 약간 올려줄 수도 있어요. 이두 글자를 쓸 때만이라도 표준 억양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드럽게 대답하는 방식입니다. 아, 네. 항상 올라가는 억양 전에는 반드시 내려가야 돼요. 아, 네가 아니라 아, 네. 자, 이번엔 나를 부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네. 뭔가 의문문의 느낌이기도 해요. 아, 네. 이렇게도 쓸수 있겠죠. 이 올라가는 억양의 뉘앙스를 알때 표준 억양을 완벽하게 익힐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이요? 라고 누군가에게 반문하기도 하고요. 물어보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러면 오늘이요라는 네 글자라면 내일이요도 가능할 거고 모래요? 어, 세 글자도 가능하겠죠. 자, 해볼게요. 오늘이요? 오늘이요? 오늘! 자, 첫 음절이 튀면 안 돼요. 오늘이요? 오늘이요? 자, 근데 조금 놀라는 부분이라면, 오늘이요? 더 많이 올려주시면 되겠죠. 자, 이해하셨어요? 자, 세 번째. 제가 할까요? 두 글자, 세 글자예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표준어량은 여러분이 들으셨을 때, 약간 뭔가 좀 짚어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약간 뭔가 하나하나 또박또박 전달하는 느낌이 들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표준 억양을 쓰시는 분들, 서울분들하고 이렇게 말다툼이 있을 때 보면 뭔가 하나하나 야무지게 짚는다라는 느낌이 좀들 때가 있어요. 자, 해볼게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할, 튜면 안 돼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많이 하는 말이죠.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몇 시예요? 자, 지금 몇 시예요? 애자에서 내려가야 돼요. 물어보는 마지막 영향을 올릴 거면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몇 신가요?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몇 신가요가 아니라 지금 몇 신가요. 자, 그리고 마지막 요는 요로 발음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지금 몇 시에 요에서 요 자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몇 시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이 요는 약간 여와 요 사이로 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 주문 가능한가요? 주문 가능한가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주문 가능한가요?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주문 가능한가요? 주문 가능한가요? 주문할 수 있나요? 비슷하겠죠. 해볼게요. 주문 가능한가요? 자그 다음입니다. 예약할 수 있을까요? 쌍시옷 발음으로 소리내셔야 돼요. 예약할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시옷 발음, 쌍시옷 발음이죠. 예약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요, 올라가는 어기양에서 지나치게 늘어지면 안 돼요. 뭐 할까요? 자 간단하게 올려주는데 올라가는 어기양을 명확하게 지켜주시면 됩니다. 예약할 수 있을까요? 예약할 수 있을까요? 잘안 되면 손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잘 하셨어요? 자, 그 다음. 자, 주차 때문에 전화드렸어요. 주차 때문에 전화드렸어요. 자, 이게 약간 마지막도 지금 상대방에게 뭔가를 얘기를 해야 되니 올라가는 억양이 맞겠죠? 주차 때문에 전화드렸어요. 주차 때문에 전화드렸어요. 자, 근데 마지막 어, 억양을 내려볼게요. 주차 때문에 전화드렸습니다.로 내려주셔도 돼요. 전화드렸어요 라는 애매한 억양을 쓰는 게 아니라 확실히 올려주는 상승조를 쓰거나 내려가는 하강조를 써주십시오. 자, 그 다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건 확실한 올라가는 억양이죠. 근데 사투리를 교정하시는 분께서 억양을 애매하게 쓰시니까 오히려 이 말이 좀 뭔가 정확하게 들리지 않아요. 자, 올라가는 억양, 내려가는 억양은 여러분이 선택하면 됩니다. 자, 내가 누군가에게 적극적으로 이야기할 거라면 올려볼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내려가는 억양, 하강조를 써볼게요. 제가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두 가지의 버전으로 한번 연습해보세요. 아, 아홉 번째죠. 내일 회의 몇 시부터 진행하나요? 내일 회의 몇 시부터 진행하나요? 내일 회의는 몇 시부터 진행하죠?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듣고 따라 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겁니다. 이말 우리가 비즈니스에서 한 번쯤 꼭 해볼 수 있는 말이죠? 내일 회의 몇 시부터 진행하나요? 내일 회의 몇 시부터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이렇게 쓸 텐데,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건 억양을 안쓴 거예요. 그래서 이때 상승조를 쓰시면 좀 친절한 느낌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1번부터 10번까지의 여러분이 평소에 쓸 만한 그러한 말들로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노트에다가 1번부터 10번까지 여러분들이 쉽게 쓸수 있는 말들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억양을 입혀보세요. 또 거기에 정확한 발음을 입혀보세요. 아마 지난 영상들을 쭉 보시면 기본적인 사투리 억양의 이해, 그리고 발음, 또 발성, 이런 부분들을 아시게 될 겁니다. 꼭 한번 내가 평소에 쓰는 말로 교정을 해야 여러분들의 말 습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사투리 교정, 목소리 교정, 스피치. 언제나 유익한 테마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